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오후 다섯 시의 연인들, 그 꽃 한 송이가 제삼 화. 여긴 그대로네요.
아, 그윽한 장명도 여전하고.
술 좀 깨세요?
<laughs> 아유, 내가 왜 그렇게 마셨지? 응? 박대리 장가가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라고.
누가 아니래요. 모르는 사람이 보면 과장님이 박 대리님 애인이라도 되는 줄 알겠더라고요.
뭐?
기억 안 나세요? 박 대리님 가-, 바짓가랑이 붙은 거.
<laughs> 아이고, 정은 씨, 그 사무실 바뀌라고 너무 편하게 대하는 거 아니야?
에? 자기만 두고 가지 말라면서 울고불고 그러셨잖아요.
진짜야?
예, 완전 진상.
<laughs> 아이, 그렇다고 진상이라고까지야.
아, 우리 땐 여기서 연애 참 많이 했는데.
또 말 잘라 먹는다. <clears throat> 정은 씨도 했어?
과장님은요?
아, 나야 잘 나갔지. 어? 아, 정은 씨 몇 학번이랬지?
일일이요.
자기 운 좋은 줄 알아.
왜요?
내가 공일 학번이거든. 그러니까 정은 씨랑은 십 학번 차이고, 우리가 동문이라고는 하지만 같이 학교 다닌 일은 없었을 거야.
그래서요? 그랬겠죠. 제가 입학했을 땐 과장님은 이미 졸업하셨을 테고.
그러니까 운 좋은 줄 알라고.
역시,
역시 그렇지? 나랑 이렇게 장면 걷기가 쉬운 줄 아나.
역시 그때도 진상이셨구나.
뭐?
저 운 좋은 거 맞네요. 단 몇 년이라도 과장님을 늦게 뵀으니. 솔직히 말씀해보세요. 과장님 학교 다닐 때도 인기 없었죠?
뭐, 뭐, 뭐야? <laughs> 이 참네. <clears throat> 아니, 뭐 그러는 정은 씨는 뭐? 어? 실컷 해봤어?
뭘요?
연애 남친이랑 여기 와봤냐고.
그럼요. 저 인기 많았어요.
그래? 뭐 진짜인지 내가 알 수가 있나 뭐 그거.
청순하다고 쫓아다니는 선배의 후배의, 아, 저 장난 아니었어요.
또 또 또 또 내가 응? 말 잘라먹지 말랬지.
음, 음, 왜 화를 내세요?
자기 있잖아. 사람 교묘하게 괴롭히는 거 알아?
제가 과장님 괴롭혀서 뭐 하게요? 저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요.
이봐, 어? 은근슬쩍 깎아내린다니까.
말이 나와서 말인데요. 과장님 여직원들 사이에서 좀 별론 거 아시죠?
어라, 아, 이젠 대놓고 말하시겠다.
솔직히 전화 되니까 과장님이랑 이러고 있죠. 게다가 저랑 동문이시라니까.
일어나.
네? 왜요? 술 다 깨셨어요?
안 깼어도 가자고.
이거 봐. 먼저 오잘 땐 언제고.
아, 글쎄 그렇게 내가 싫으면 왜 여기를.
라며 뒤를 돌아보질 말아야 했다. 아니, 박정은 이 여자랑 여길 온 게 잘못이다. 짝사랑은 내 인생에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된다고 굳게 믿었던 내 인생 최대 실수. 장미꽃 넝쿨 아래 앉아 날 흘려보는 그녀의 얼굴을 보지 말았어야 했다. 장밋빛으로 물든 그 입술을 무시했어야 하는데 그날 내가 세상 쓸데없다 믿어온 두 가지 중 하나, 짝사랑이 시작되고 말았다.